경제학자의 서재. 세계 경제학 필독서 50 21세기 46 로버트 J. 고든의 미국의 성장은 끝났는가? 100년간의 유례없던 경제 성장이 앞으로도 지속될 것인가? 로버트 제임스 고든. 미국의 경제학자 및 경제사학자로 현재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스탠리 G. 해리슨 석좌 교수로 재직 중이다. 인플레이션, 실업 및 장기 경제 성장에 관한 세계 최고의 전문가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다. 2013년 블룸버그 선정 가장 영향력 있는 사상가 10인에 꼽혔으며 2016년에는 블룸버그 선정 올해 가장 영향력 있는 50인에 뽑혔다. 로버트 고든은 2016년에 펴낸 미국의 성장은 끝났는가에서 흥미로운 주장을 펼친다. 1970년 이후의 기술 발전은 전기, 전신, 실내 배관, 현대의학, 대중교통으로 압축되는 1870년에서 1970년의 기술 발전에 비하면 그리 대단하지 않다고 말이다. 1970년 이후의 혁신은 대부분 통신, 정보 처리, 연예 분야에서 일어났을 뿐 우리 삶을 획기적으로 개선한 분야와는 관련이 없다는 것이다. 이러한 주장은 우리는 비행하는 자동차를 원했지만 실제로 얻은 건 트위터뿐이라고 했던 벤처 자본가 피터 틸의 유명한 발언과 일맥상통한다. 스마트폰과 인터넷은 매우 경이로운 기술의 산물이지만 생활 수준의 급격한 향상이라는 측면에서는 상하수도나 대량 생산되는 자동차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 결과적으로 지난 45년 동안의 경제 성장률은 1920년에서 1970년에 이뤄진 경제 성장률의 절반에도 못 미친다. 고든이 한 주장의 핵심을 살펴보면 이렇다. 일부 발명은 다른 발명보다 한층 더 중요하며 미국이 남북전쟁 이후 한 세기 동안 고속성장이 가능했던 것은 그처럼 위대한 발명이 유례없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뤄졌고 대부분이 1920년부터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했기 때문이다. 고든은 1870년에서 1970년의 경제혁명을 가리켜 인류 역사에 다시 없을 이례적인 사건이라고 하는 까닭은 혁명의 성과 대부분이 한 번만 가능한 것이었기 때문이라 주장한다. 미국의 성장은 끝났는가는 미국의 경제 성장의 원인을 규명한 저서 중에서 가장 돋보인다. 748쪽에 달하는 묵직한 이 책은 출간된 해 모든 매체에서 앞다투어 올해의 책으로 선정하고 수많은 학자가 찬사를 보내는 등 화제가 되었다. 미국 아마존에서 책 소개 페이지에 들어가면 추천 사보는 대에만 스크롤을 한참 내려야 한다. 그만큼 상세하고 의미 있는 내용을 담고 있다. 영세한 잡화점의 시대에서 슈퍼마켓 시대로의 전환, 오늘날 아마존 격인 시어스 카탈로그의 혁명성, 1920년에서 1930년대의 라디오 전성기, 미국 주요 도시의 에어컨 보급, 1950년에서 1970년의 고속도로 건설과 그에 따른 생산성 급증, 텔레비전과 세탁기 등의 가전제품의 품질 향상과 가격 인하, 급속도로 발전한 컴퓨터의 사양과 가격 인하, 복사기와 자동 입출금기 및 전자매표기 등장에 따른 편의성과 효율성 증대 등 다소 비관적인 제목과는 달리 이 책은 산업 발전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고든은 이 책을 쓸 때 미시간의 한 여인숙에서 우연히 발견한 오토 베트먼의 저서 고난의 옛 시절 참혹한 과거의 삶으로부터 부분적으로 영감을 받았다. 나치를 피해 미국으로 망명한 독일 출신의 사진작가가 19세기 미국의 생활상을 고찰한 이 책은 과거에 대한 낭만적인 시각을 현실적으로 검증함으로써 미국의 생활 수준이 불과 수십 년 만에 얼마만큼 개선되었는지를 일깨워준다. 생활 수준의 향상, 순식간에 개선된 삶. 1870년에서 1940년을 다룬 제1부에서는 위대한 발명이 어떻게 해서 일상생활의 변화를 몰고 왔는지 상세하게 다룬다. 고든의 주장에 따르면 혁신적인 기업가는 경제의 능률을 끌어올리는 데 그치지 않고 대변혁과 발전을 일으킨다. 고든에 따르면 일부는 삶과 일이 위험했고 따분했으며 지루하고 위태로웠던 과거사를 회고한다. 1820년에 태어난 신생아는 중세나 다름없는 세상으로 나왔다. 촛불로 밝힌 어둠침침한 세상에서 민간요법이 질병 치료에 쓰였고 도보나 항해보다 더 빠른 이동수단은 존재하지 않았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기대 수명이 20세기 전반에 20세기 후반의 2배 속도로 올라갔다는 사실이다. 고든은 영아 사망률의 급격한 감소가 미국 경제사에서 가장 중요한 단일 요소 중 하나라고 말한다. 수백만 신생아가 온전하고 생산적인 삶을 살게 됨으로써 미국이 경제 대국으로 탈바꿈했다는 것이다. 고든은 그 한 세기를 전무후무하다고 하는 까닭은 전환의 규모 때문만이 아니다. 전환이 완성된 속도 때문이다라고 말한다. 삶은 한층 더 길어지고 안전해졌다. 건강해진 데다 덜 위험해졌다. 이 모든 개선이 불과 수십 년 만에 이루어졌다. 20세기 중반의 기적, 특별했던 반세기. 고든은 그처럼 특별했던 한 세기 1870년에서 1970 가운데서도 왜 1920년에서 1970년의 반세기가 한층 더 특별한지 설명한다. 이 기간 동안 총요소 생산성은 1970년 이후와 비교할 때 3배로 개선되었다. 어째서일까? 혁신과 기술 발전이 초고속으로 이루어졌는데 이 이전이나 이 이후에나 그처럼 거대한 물결은 일어나지 않았다. 전기는 1880년대에 처음 사용되었지만 그로부터 한참 후인 1920년에서 1950년 사이에 제조업에 큰 변화를 몰고 왔다. 내연기관 역시 비슷한 영향을 끼쳤다. 1930년대는 대공황을 겪었음에도 혁신의 시대였다. 플라스틱 산업의 출현과 미국 연방표준국의 설립은 산업 효율성을 전에 없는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항생제, 엑스레이, 현대적인 암치료법은 수백만 명의 생명을 구했다. 폐렴, 류머티즘열, 류머티즘 심막염으로 인한 사망률이 1940년에서 1960년 사이에 90%나 하락했다. 소아마비 백신의 보급으로 소아마비 바이러스는 이미 1960년대 후반에 미국에서 근절된 상태였다. 도시의 대기질이 크게 개선되고 흡연율이 대폭 하락했다. 교통사고 사망 건수가 대폭 줄어들었으며 항공기 탑승이 도로 횡단보다 안전해졌다. 과거에는 가정용 피아노나 축음기만 놓여있던 거실에 라디오가 자리를 잡아 공짜 오락거리와 뉴스를 생방송으로 끊임없이 제공했다. 희극 배우였던 조지 번스가 자서전에서 그 시대를 살아보지 않은 사람에게 라디오가 세상에 끼친 영향을 설명하기란 불가능하다라고 말할 정도였다. 만국 우편 서비스의 탄생으로 미국의 가장 외딴 지역이라고 해도 다른 지역은 물론이고 다른 국가와도 날마다 우편을 주고받게 되었다. 도처에 보급된 전화는 사람의 생명을 살렸다. 신속한 구조 요청이 가능해졌기 때문이다.
더욱이 전화 덕분에 사교적으로나 사업적으로나 교류할 수 있게 되었다. 유성 영화의 등장으로 대규모의 산업이 형성되었다. 1930년에서 1950년간 미국인 가운데 60에서 70%가 매주 극장을 방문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오즈의 마법사, 시민 케인, 카사블랑카 같은 고전 영화를 관람했다. 1939년에서 1940년에 뉴욕 세계 박람회에서 첫 선을 보인 텔레비전 역시 자리를 잡았다. 이 시대의 생산성에 박차를 가한 것은 예고 없이 찾아온 대격변, 바로 대공황과 제2차 세계대전이었다. 대공황이 몰고 온 빈곤 때문에 시행된 뉴딜 정책은 노조 설립을 가속화했고 그에 따라 근로자들의 생산성이 개선되었다. 근로시간이 단축되었기에 자본가들은 근로자들에게서 더 많은 것을 뽑아내기 위해 더 똑똑한 방법을 써야 했다. 전쟁 준비 상황에서 압박을 받은 제조업은 더욱 효율적으로 돌아가야 했다. 한편 미국 연방정부는 전쟁이 아니었다면 탄생할 수 없었던 신생사업의 자금을 지원했다. 1940년에서 1945년간 미국의 기계 장비 숫자가 두 배로 증가했다. 고든은 전쟁이 오랜 정체에 빠져있던 미국 경제를 구원했다고 주장한다. 전쟁 덕분에 자본량이 1950년대와 그 후까지 경제성장 유지에 필요한 모든 조치를 시행할 수 있는 수준으로 대폭 축적되었다는 것이다. 전국 고속도로 건설 같은 조치로 생산성이 크게 향상된 것이 자본 축적에 한몫했다. 오늘날의 혁신이 혁명으로 이어질까? 컴퓨터의 보급으로 1996년부터 2004년까지 10년이 채 못되는 기간에 생산성이 급격하게 개선되었다. 다만 전력 보급에 힘입은 생산성 향상이 수십 년간 지속되었던 것에 비해 컴퓨터 기술로 인한 생산성 향상은 불과 8년 정도에 그쳤다. 고든에 따르면 경제는 디지털화로 말미암은 편익의 대부분을 이미 다 받았다. 2000년에서 2014년간은 미국 역사상 생산성 향상이 가장 둔화된 시기였다. 기업, 상점, 병원, 학교, 대학, 금융 부문의 변화보다 지속성이 존재했던 기간이다. 고든은 요약하자면 인터넷 혁명이 창출한 변화는 전면적이었지만 상당 부분 2005년 전에 완료된 상태였다고 설명한다. 슈퍼컴퓨터, 인공지능, 로봇공학이 다시 한번 1920년에서 1970년에 일어났던 식의 연속적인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 고든은 향후 10년에서 20년간 첨단의학, 소형 로봇, 3D 프린팅, 빅데이터, 자율주행 자동차처럼 놀라운 신기술 덕에 생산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되리란 기술 낙관론자들의 예측을 일축한다. 고든의 생각은 다음과 같다. 의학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겠지만 과도한 규제에 발목이 잡혀 점진적인 발전만 이룰 것이다. 소형 로봇 같은 장비가 인간의 노동력을 본격적으로 대체하고 있다면 오늘날 실업률이 25%나 50%로 치솟지 않고 5%에 머무는 이유가 무엇인가? 기계 장비는 노동력을 보완할 뿐 대체하는 것이 아니다.
아마존 최첨단 창고에서는 로봇이 재고를 찾기 쉽게 정리하지만 아직도 제품을 고르고 상자에 담는 일은 인간의 몫이다. 3D 프린팅은 신제품 디자이너와 기업가들이 새로운 상품을 낮은 비용으로 개발하는 데 분명 도움이 되겠지만 대량 생산과 일반 제품의 생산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할 것이다. 현재까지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의 발전이 생산성의 도약을 불러오지는 못했다. 생산성 향상이나 고객의 편의성 측면에서 알고리즘은 대량 생산 조립 라인은 물론이고 마트의 셀프 계산대만도 못하다. 자동차 자체의 발명이나 1950년 이후로 주행거리 1마일당 사망률을 10배 낮춘 안전성 기술에 비하면 자율주행 자동차의 장점은 미미할 뿐이다. 즉, 물건을 사러 가거나 출근하러 가는 길에 운전하지 않고 자동차 안에 앉아 있을 수 있다는 장점은 상대적으로 크지 않다. 우리는 우리 시대의 위대한 혁신이 물밀듯 일어났다고 생각하지만 그러한 혁신을 상하수도, 전기, 가스, 전화를 갖춘 1940년대의 네트워크화된 가정에 비교할 수 있을까? 오늘날의 가정을 보면 TV용 통신 회선과 인터넷 전용 와이파이 말고는 실질적인 진보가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알 수 있다. 더욱이 통신 회선이나 와이파이는 배수관, 전기, 중앙 집중식 난방시설처럼 꼭 필요한 것도 아니다. 고든은 항공권 가격은 대폭 떨어졌지만 최초의 제트기가 선보인 이후로 거의 60년 동안 제트기의 속도나 안락함은 전혀 개선되지 않았다고 지적한다. 고든의 동료인 조엘 모키어는 과거는 늘 미래의 형편없는 안내자며 경제사학자는 미래 예측을 삼가야 한다고 주장한다. DNA 염기서열 분석부터 슈퍼컴퓨터, 나노화학, 유전공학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신기술이 쏟아져 나오는 중이지만 완전한 상용화 전까지는 그러한 신기술이 우리의 삶의 질을 얼마나 급격하게 끌어올리지는 미지수다. 어쨌든 고든은 그 모든 기술이 획기적 산물이라기보다는 점진적 산물이라고 본다. 결과적으로 미래에도 1994년에서 2004년보다는 2000년에서 2014년과 비슷한 점진적인 성장이 일어나리라는 것이 고든의 분석이다. 성장을 방해하는 4대 역풍. 고든은 1970년에서 2014년의 생산성 향상이 1920년에서 1970년의 수준으로 강력했다면 미국의 1인당 실질 GDP는 지필 시점을 기준으로 5만 달러가 아니라 10만 달러에 이르렀을 것이라고 추산한다. 그가 보기에 인구 구조와 정치 문제를 비롯한 4가지 요소가 미국이 재빨리 고속 성장 경로로 재진입하는 것을 방해한다. 이를 두고 고든은 4대 역풍 Four Headwinds라고 부르며 그 4가지는 다음과 같다. 불평등. 1970년대 후반 이후 미국 국민 소득이 상위 1%에게 돌아가는 비중이 꾸준히 늘고 있다. 나머지 99%에게 돌아가는 몫이 줄었다는 뜻이다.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이 증가하고 있지만 사회 전반의 생산성 개선으로는 이어지지 않고 있다. 인구 구조. 25세에서 53세 생산 연령 인구의 노동시장 참여율이 2000년부터 하락세다. 근로자가 줄어들면 국가 전반의 생산성이 떨어진다. 재정 문제. 사회보장과 세금 감면 혜택이 현재 수준을 유지한다면 2015년부터 2035년까지 미국의 GDP 대비 연방정부의 채무 비중이 꾸준히 증가할 것이다. 그 때문에 세율이 인상되거나 세금 감면 혜택이 감소될 가능성이 있고 이 중 하나가 일어날 경우 가처분 소득이 감소해 경제가 타격을 입을 것이다.
고든은 이러한 4대 역풍으로 말미암아 국민 대부분의 가처분 소득이 향후 20년간 제자리걸음이리라고 내다본다. 성장률을 끌어올리려는 조치는 어려움에 부딪히거나 논란을 불러일으키거나 둘 다일 수 있다. 고든이 2016년 런던 정치경제대학교에서 강연했을 때 나는 그에게 경제 성장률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었다. 4% 말고 1에서 2% 성장으로도 만족해도 되지 않느냐고 말이다. 고든은 탄탄한 경제 성장 없이는 사회가 복지 서비스와 공공시설 등의 공익 유지에 필요한 돈을 충분히 창출해내지 못한다고 대답했다. 복지 서비스와 공공시설 등은 일부가 아니라 대다수에게 편익이 되는 방향으로 사회의 발전을 이끌어간다고도 했다. 그의 대답을 요약하자면 성공한 사회는 건강하게 성장하는 사회인 것이다. 실패? 아니, 성장이 둔화된 것. 책 후기에서 고든은 제목 때문에 이 책이 성장과 그에 이은 실패의 이야기로 비칠 수도 있겠지만 자기 의도는 전혀 다르다고 말한다. 미국이 몰락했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미국은 지난 100년 동안이나 현재의 고소득국 중에서도 생산성 부문 최강국이며 특정한 기간 1920년에서 1970년 동안 미국의 성장 속도가 놀라울 정도로 빨랐다는 것이 그가 밝힌 책의 주제다. 고든은 이러한 초고속 성장세가 둔화된 까닭은 발명가들이 총기를 잃거나 참신한 아이디어가 고갈되어서가 아니라 다양한 방면에서 현대적 생활 수준을 결정짓는 기본 구성 요소가 이미 다 완성되었기 때문이라고 분석한다. 중국이나 인도가 8에서 10% 이상 성장률을 유지하리라 예상하는 것이 무리이듯 고소득 국가가 1920년에서 1970년대의 속도로 성장하리라 기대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앞으로 수십 년에 걸쳐 경제 성장 속도가 훨씬 더 느려진다고 해도 기술 확산과 비용 인하 덕분에 생활 수준은 향상될 수밖에 없다. 실제로 고든의 핵심 주장 중 하나는 실질 GDP 같은 공식 지표가 일상생활 측면에서 1870년 이후 일어난 혁명적 변화의 양상 대부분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오늘날 성장은 둔화되는 추세지만 우리는 과거 어느 왕족도 누리지 못한 발전된 의학의 혜택을 누리고 있고 옛사람들이 보면 마법처럼 느낄 만한 각종 정보와 오락거리를 향유하며 놀라울 만큼 안전한 교통시설을 이용하고 있다. 책에 사인을 부탁하자 고든은 미래에 대한 암울한 경고 대신에 의미심장하게도 다음과 같은 문구를 써주었다. 역사 발전의 행진을 향유하십시오. R.J. 고든. 이상으로 로버트 고든의 미국의 성장은 끝났는가이었습니다.